면세점으로 들어왔는데 보다시피 사람이 이렇게 많고, 근데 실제로는 더 많아서 사실 딱히 뭐 갖고 싶은 게 없어도 구경이나 하고 싶은 게 있었는데 구, 구경할 <laughs> 의욕을 잃어버림. 사람이 너무 많아. 기빨려. 어, 세상에. 혹시 그 문제의 땅콩인가요? <laughs> 이건, 이건 아니고 다른 거. 그래요? 드디어 징기스칸 공항 울란바토르에 도착했는데 어, 내리자마자 <laughs> 추움. 갑자기 한여름에 있다가 한겨울로 점프한 이 기분. 오, 나왔어, 나왔어. 어, 근데 여기 놀라운 사실. 저기 탐앤탐스가 있어. 어, 저기 탐앤탐스가 있어. 완전 신기하다. 아니, 뭐 그렇게 꽤 생각보다 걱정했던 것만큼 막 상태가 나쁘지는 않고요. 막 오히려 막 춥다고 이불도 얇다고 막 그래서 저는 여행용, 여행용 침낭까지 챙겨왔는데 다 무쓸모. 제가 봤을 때는 아주 딱 좋습니다. 오늘 물론 밖에서는 입김이 좀 나긴 한데 어, 글쎄요. 저 하도 더위에 시달려서 그런지 너무 행복하고. 아침 일곱 시 사십 분이고요. 어, 드디어 몽골의 아침이 밝았습니다. 딱 봐도 약간, 어, 초봄? 아니면 겨울 같은 추위가 딱 느껴지는데, 어, 어저께는 실감나지 않던 그게 모르죠. 또.
는 국립공원에 있는 게르입니다. 근데 여기 게르가 되게 고급형이라고 해서 안에를 들어가 볼 건데, 안에를 들어가 보면 이렇게 이렇게 잘 돼 있어요. 오, 우리가 다큐멘터리에서 보던 그 게르가 아니야. 완전 난로도 있고 내부 시설이 되게 잘 돼 있어요. <laughs> 냉장고도 있어. 그리고 이제 게르인데 게르 옆에다가 시멘트로 설, 설치를 해가지고 뭐 이렇게 잘 돼 있어? 음, 여기가 근데 국립공원에 있는 게르라서 보통 게르에 비해서 되게 비싼 편인데 한국 돈으로 한 십만 원 좀 넘고, 근데 사 인이 사용할 수 있으니까요. 그러면 그렇게 비싼 것도 아닌 셈이죠. 근데 여기가 국립공원이고 되게 고급형 어, 게르라서 그렇답니다. 이야, 좋긴 좋다. 근데 밤에 이렇게 그냥 여기서 자다가 나오면 아침이고 밤이고 전부 초원이야. 그리고 밤에 하늘에는 별이 엄청 쏟아질 거 아니에요. 아, 진짜 쩐다. 아, 이야, 잘 돼 있다. 어디든 참 좋네요.
이렇게 제가 여기 여기 찍고 있어요, 제가. 누굴 찍어?
여기는 바이항거르 도입니다. 어, 이렇게 멀리 보면 도시라고 할 만큼 저 멀리까지 되게 큰데 규모에 비해서 어떤 시나 도시나 이런 것들이 갖춰야 할 제반 시설들이 다 안 돼 있어가지고 그냥 도라고 부른다고 해요. 옛날에는 비포장 도로길이어가지고 한 열 시간 걸렸던 거리인데 지금은 그래도 포장이 돼서 아홉 시간 만에 온 거라고 하네요. 여기가 지금 바이항거 아침 도시 지나가는 중이고 동네가 나름 귀엽게 생겼네. 아, 바람!
이거는 소 젖으로 만든 먹을 치즈 드리고, 저거는 말, 아니다, 이것도 소인데 안에 말로 해서 술 만들고 치즈랑. 지금 몽골 시내 백화점 앞입니다. 여기 되게 좋긴 좋은데 소매치기가 그렇게 많다고. 지금 안에 들어왔는데 뭐 되게 잘 돼 있는데? 막 나는 약간 시장 같은 느낌 상상했는데, 아 진짜 몽골 잘 발달해 있는데 왜. 여기는 울란바토르 다른 쪽 시내 전경인데 저기 커피빈도 보이고, 갑자기 여기서 먹으면 엄청 커피빈이 맛있을 거라는 거. 어, 어, 이런데 마치 약간 종로에서 남산 보이고 약간 이런 느낌? 명동, 종로 약간 그런 느낌. 그리는 세트 파는 것 같은데, 어? 일리오스다. 어, 일리오스. 루시우 여러분과 함께합니다.